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이십일 회 구 번 문제입니다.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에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 지정받으려는 자는 지정받기 전에 운영규정을 정하여 국토부 장관 승인받는 게 아니라 지정받고 나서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천 명이 아니고 오 빼기 이는 삼이라고 했죠. 전국적으로 오백 명 이상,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됩니다. 오 빼기 이는 삼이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받으려는 자는 거래정보망의 가입자가 이용하는데 지장이 없는 정도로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용량 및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를 확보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컴퓨터 설비, 거래정보사업자 되려는 자 컴퓨터 용량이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합니다. 회원으로 가입하려는 개업공개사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게 아니라 메인 서버 컴퓨터 용량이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정보사업자 지정받고 나서 일 년 이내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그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지정 취소, 자격정지, 업무정지는 할 수 있다. 자격 취소는 반드시 하여야 한다. 등록 취소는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하여야 하는 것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거래정보사업자가 개업공개사로부터 의뢰받은 정보와 다른 정보를 공개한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했는데, 거래정보사업자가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또한 지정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거짓정보 공개하면 유월 이하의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갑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 자기 소유의 주택매매와 관련하여 개업공개사 을의 유효기간 사 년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였다. 옳은 것은 했는데, 예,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은 원칙 삼 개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사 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고 이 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번 전속중개계약서는 삼 년 보존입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삼 번 을이 일간신문에 중개사물에 관한 정보를 공개한 경우 지체 없이 갑 의뢰인에게 그 내용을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 을이 개업공개사지요. 예, 그래서 삼 번이 옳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반드시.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정보공개는 칠 일 이내 공개하죠. 칠 일 이내, 십 일 이내가 아니고, 그래서 칠 일 이내 공개하면 됩니다. 공개해야 됩니다. 십 일 이내에 공개했기 때문에 X고요. 사 번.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업무처리 상황을 통지해야 되며 그 방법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다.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처리 상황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구두로 하면 안 됩니다. 문서로 해야 됩니다. 이때 문서는 팩스, 이메일, 어, 그 다음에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 다 가능하겠죠. 문서로 해야 됩니다. 다음은 십일 번 문제입니다. 협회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협회 임원이 공제규정을 위반하여 업무를 처리하여 공제사업을 건전하게 운영하지 못할 우려가 있는 경우 그 임원에 대한 징계 해임을 요구하거나 해당 위반 행위를 시정하도록 명할 수 있고요. 이 번 공제 업무의 개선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협회는 오로지 위반 시 제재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협회 설립하려면 발기인은 삼백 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발기인은 삼백 명 이상이고 창립총회 참석 인원은 육백 명 이상, 그 육백 명 중에는 서울특별시에서 백 명 이상, 광역시 및 도에서 이십 명 이상이 참석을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협회는 총회 의결 내용을 십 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된다 했는데 십 일 이내가 아니라 지체 없이입니다. 지체 없이. 따라서 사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체 없이 보고입니다. 보고해야 되는 것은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 번에 정리를 해놨고요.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협회의 공제사업 운영이 적정하지 아니하거나 자산 상황이 불량하여 중개사고 피해자 및 공제가입자 등의 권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면 업무집행 방법의 변경의 조치를 명할 수 있습니다. 협회에 관련된 것은 원칙 다 국토부 장관이죠. 다만 시도에 지부를 설치한 경우 시도지사, 그 다음에 시군구에 지회를 설치한 경우에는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 공제사업에 대해서 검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어, 십이 번 문제, 이게 이때까지 출제됐던 문제 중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에, 국토교통부령인지 대통령령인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유일한 문제였습니다. 사무소 이전하면 이사하고 나서 십 일 이내 이전 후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되죠. 만약 분사무소 이전의 경우에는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되고요. 어, 이 사무소 이전 절차, 아, 사무소 이전 절차는, 어, 대통령령이 아니고 잘못 적었네. 이게 국토교통부령이죠. 국토교통부령. 국토교통부령, 예, 대통령령이 아니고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유일하게 이때까지 출제됐던 문제 중에서 국토교통부령인지 대통령령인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유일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 이러이러한 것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나오면 그건 정답으로 체크 안 하면 이것 빼고 모든 문제는 다 맞춥니다. 근데 이 문제는 지금 일 번하고 삼 번하고 대통령령, 국토교통부령 차이잖아요. 사무소 이전 절차는 국토교통부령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이때까지 시험에 나왔던 것만 보면 등록 기준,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 계약서 필요적기사항 대통령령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과태료의 개별 기준, 구체적 기준도 대통령령입니다. 업무정지, 자격정지의 개별 기준은 국토교통부령입니다. 모든 서식은 국토교통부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모든 서식 국토교통부령으로 규정하고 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